순종과 축복, 엘리사와 나환자 나아만. 나아만은 아람의 높은 공을 세운 존귀한 사람이며 군대의 장관입니다. 그런데 그가 그만 문둥병이 들어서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을 때 이스라엘에서 포로로 잡혀와 그 집에서 하녀로 일하고 있는 어린 소녀가 우리나라의 엘리사 선지자를 만나면은 그 병을 고칠 수 있다고 합니다. 나병이란 문둥병 또는 한센병이라고도 하는 미코박테리아의 일종인 나균과 나종균에 의해 발생하는 만성 감염병으로 자신의 신체 부위가 떨어져 나가도 감각이 없는, 그 당시 의술로는 절대로 고칠 수 없는 불치병이었습니다. 예수님 당시에도 이 나환자들은 가족과 함께 살지 못하고 성 밖에서 외로이 살다가 비참하게 죽어야 하는 병이었습니다. 그런데 이런 불치병이 존귀하고 높은 자리에 있는 아람의 군대 장관이 이 병에 걸린 것입니다. 자신의 병이 절대로 고칠 수 없는 병이라는 것을 안 그는 비록 어린 하녀의 말이지만 그 말을 믿고 많은 예물을 가지고 이스라엘로 갑니다. 이에 나아만이 말들과 병거들을 거느리고 엘리사의 집 문에 서니 엘리사가 사환을 그에게 보내 이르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일곱 번 씻으라. 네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하는지라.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나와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 부위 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도다. 나아만은 하잘것없는 어린 하녀의 말이지만 믿고 엘리사를 찾아갔는데 엘리사는 사환을 시켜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몸을 씻으라는 처방만 내보내고 나와 보지도 않습니다. 그는 자존심이 극도로 상해 화를 내며 돌아섭니다. 자존심은 우리를 망하게 합니다. 그러나 그것을 버릴 때 기적은 일어납니다. 그가 종들의 권유로 자존심을 버리고 요단강에 들어갔을 때 깨끗함을 받았습니다. 일곱 번까지 물속에 들어가야 하는 것은 자아가 죽는 인내가 필요함을 의미합니다. 하나님 앞에 나오려면 옛성품, 고집, 자존심, 명예 등 모든 것을 버려야 귀하고 소중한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. 나아만은 자존심 다 내려놓고 요단강에 일곱 번까지 몸을 씻고 순종함으로 썩어가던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습니다. 예수님께서도 주님을 믿고 찾아온 나환자들을 고쳐주셨습니다. 오늘날도 믿고 순종하는 자에게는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입니다.